오세훈 시장도 사실 이런 지적들을 하고 있고 검찰에 화풀이한다 뭐 이런 표현들이 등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법원이 아닌 검찰에게 이렇게 화풀이하는 그 이유는 바로 조급함 때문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 바로 당장 십오 일 후인 이달 이십육 일에 본인의 선거법 항소심 선고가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 함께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법, 어, 재판이 또 시작되는 게 있는데요. 경기도 법카 등 유용 혐의와 관련해서 이제 첫 재판도 다음 달 팔 일 공판 준비 기일을 시작으로 이제 시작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사이에 경기도 관용차를 사적으로 유용했고, 뭐 샌드위치, 뭐 과일, 뭐 초밥, 뭐 소고기 이런 걸로 일억 육백삼십오, 오십삼만 원을 유용한 혐의도 있다. 그래서 지난해 십일월에 부-, 어, 불구속 기소가 됐는데 이 재판도 이제 곧 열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법 리스크를 안고 있고 특히나 송구 본부장님, 이 선거법 항소심 선고가 이십육 일에 이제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든 법원에는 공격을 좀 덜 하고 그렇다고 공수처를 공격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검찰밖에 어, 공격할 대상이 남지 않았다. 그래서 심우정 검찰총장을 타겟팅해서 탄핵하겠다는 목소리를 낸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오늘도 그 위증교사 어, 고등법원 이 심 공판 준비 기일이 있습니다.
네.
물론 뭐 그 직접 출석은 안 하지만 앞으로 이십육 일 이 심 선고뿐이 아니고 재판이 계속 있어요.
출석은 안 하겠죠.
계속 있는 상황에서 지금 그 말씀하셨다시피 정말 의아하죠. 왜 그러냐면은 지귀연 부장판사가 결정을 내렸는데 지귀연 부장판사나 법원에 대해서는 전혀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대신 거기에 대해서 적시항고를 하지 않았다는 검찰총장에 대해서 탄핵을 하겠다고 하는데 이것은 누가 봐도 어, 재판부 법원의 이 어떻게 심기를 건드리지 않기 위한 그런 차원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네.
그전에 이재명 대표의 여러 가지 사건 중에서 이 검찰 단계에서 법원 단계로 넘어갈 때 민주당이 취했던 여러 가지 조치들이 있어요. 뭐냐면 제일 처음에 기억나는 것이 법 왜곡죄라는데 거기에서 음. 판사들은 다 빼줬어요. 검찰과 수사기관만 집어넣었습니다.
네.
법 왜곡죄. 그리고 그다음에 법원의 수건 사업을 들어줬습니다. 음. 법관 임용 기준을 대폭 낮춰가지고 그 법관들이 부족하니까는 그, 그 법조계의 수, 수건이었죠.
네.
그런데 그 법안을 다 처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법관들도 임용을 많이 해줬고 심지어 어, 법원의 예산도 대폭 올려줬습니다.
네.
대폭 올려줬고 검찰은 다 깎았고 음. 그리고 검찰은 그때 법 왜곡죄에서 검사들 포함을 시켰고 자 그런 것들을 보면은 결국은 검찰 단계는 이제 지났고 법원 단계에 왔기 때문에 법원에 대한 여러 가지 선심성 그, 그것을 이제 주는데 그것을 어, 거대 야당이라는 의석수를 가지고 국민이 뽑아준 의석수를 가지고 이렇게 법원에 수건 사업을 들어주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 정당한가 그런 논란이 있는데 마침 이번에도 법원에서 결정을 내린 걸 법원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이야기하지 않고 검찰에만 하는 것은 결국 어, 본인의 재판과 연결된 것 아닌가 그런 의심을 살 수밖에 없죠.
네.